그래가지고 제가 굿판을 그렇게 돌아다녔어요. 우리 양평군에도 보면 우리 기독교연합회에서 계속 진행하는 이 청소년문화축제 때문에 이제 양평군 예술연합회에서도 이 가수들을 초청하고 청소년문화축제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보이더라고요.
욕할 일만 있고 짜증날 일만 있고 화딱지나고 우라통 터지고 그렇죠.
그래도 아멘.
웃어야 돼. 짜증을 내어서 누가 드나, 성화를 다 치어 누가 드나, 속상한 일이 하도 많으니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네.
아멘, 아멘.
니나노
그만하세요. 여러분, 그만 좀 하세요.
늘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만족해집니다. 다른 거 다 해봤잖아. 다른 거 해봤잖아. 어? 만족이 되냐? 어? 미치겠지.
그만. 오직 한 분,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면 웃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웃어야 돼요.
웃고 살아야 합니다.
아멘.
웃고 살려면 안으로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야 돼. 안으로 들어와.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아멘. 아멘.
교회
안에 있어야 그래야 살아요.
밖에 있으면
다 죽는다. 미치고 환장한다.
그래요.
다 죽으려고 그래. 안으로 들어와야 살지.
안으로 들어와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보세요.
웃는다.
웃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웃어요.
웃게 돼. 웃는다.
좀 힘들어도
미쳐서 그런 거 아니야.
네.
정신 나가서 그런 거 아니야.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아멘.
하나님이 내 사정 다 아시니까.
아멘.
더 좋은 것을 주실 거니까. 그래서 웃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항상 웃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들이요.
아멘.
월요일은
월요일이니까 웃고, 원래 웃는 날이야.
월요일은 아멘. 화요일은
화가 나도 웃는 날, 수시로 웃고, 목숨 걸고 웃고,
수요일은 목요일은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고, 토할 때까지 웃고.
토요일은 그만하세요. 주일날은
주구장창 웃는 날이 주일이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당당하고 행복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항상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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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랍니다.
아멘.
이때 박수 한번 쳐요.
아이고.
왜 그러냐? 애들하고 같이 왔어?
<laughs>
손 들어봐요 이렇게.
저분요.
응.
왜?
닮았어.
누구를?
우리 남편.
야! 남편 아니야.
여기까지 따라와야 이렇게. 징그러워 죽겠다.
남편 아니야.
아이고 그만 따라다녀.
남편 아니에요.
닮았다고.
남편이라 생각하고 한마디만 딱 하세요.
응. 끌고 나가세요.
자자를.
아이고 징그러워. 그만하세요.
저분한테 왜 그래요? 저분한테.
내 스타일이요. 나중에 차 한잔 합시다.
그만하세요. 저 여러분.
아저씨, 아저씨는 댁에서 식사를 몇 끼나 하세요?
죄송하지만 새끼?
새끼야.
무슨 소리야?
무슨 새끼야?
왜? 무슨 말씀이세요?
세 끼를 드시잖아. 줄이세요. 그만.
아, 드셔야 돼요.
줄여야 돼.
그만. 한 끼도 안 먹으면
영신님,
아, 한 끼도 안 먹으면 님이 돼요.
영신님,
한 끼 먹으면 아이고야.
일식씨,
두 끼는
2시간,
세 끼는
새끼야.
간식을 먹으면
강나 새끼야.
그럼 야식까지 챙겨 먹으면
총각나 새끼야.
또 있어요?
또 있어.
뭔데요?
챙겨 먹을 거 다 챙겨 먹고 마누라를 안 쳐다보네.
네. 아내를 다 챙겨 먹고 그러면
안 쳐다보네. 쌍놈의 새끼야.
우리 남편이 쌍놈의 새끼. 우리 남편이 쌍놈의 새끼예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쌍놈의 새끼를 도와주세요. 아버지, 아이고,
남편 때문에
참고 살았다 이
내가 또 누구 때문에 참았어요? 오늘 다 얘기해 보세요.
자식들 때문에 참고. 그놈의 자식들 키워놓으면 다 소용없더라. 어이구, 지금도 생각하면 이 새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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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
그만 좀 말이야. 또 누구 때문에 참았어요?
시어머니.
아,
이런 시어머니. 야, 이 시어머니.
그만하세요.
시금치를 안 먹어. <laughs> 시장을 안 가요. <laughs> 비타민 C를 안 먹어. 내가 목사님 오죽했으면 제가요, 시편을 안 읽어요.
네.
<laughs> 교회를 다녀도 시편이 안 들어와. 이거 이런 씨.
그만하세요.
야, 이 씨.
그만 좀 하세요.
<laughs> 이렇게 내가 참고 살았다 이겁니다.
여러분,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여기까지 하세요.
에휴,
그만하세요. 여러분, 그래도 깡여사님이 이 자리에 계시잖아요.
나 같은 것도 하나님이 쓰시잖아요. 나 같은 것도 하나님이 쓰시니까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나 같은 인형도, 나 인형이요. <laughs> 나 같은 인형도 하나님이 쓰시는데
여러분을
쓰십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역사하신다고.
여러분을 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고. 아멘.
내 뒤에는 네,
손이 있어요.
무슨 손이?
네 손.
아,
있잖아, 인간아. 까는 손이 있어요. 뒤에. 보여줄까?
아, 한번 보여주세요.
뒤를 돌면 잘 봐야 돼요. 예? 있죠? 있잖아요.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얘가 혼자 다리에 쳐놓고 있는 거야. 얘가.
나는 인형이라고! 어이구, 정신들 차려.
깡여사 뒤에 손을 빼겠습니다.
하지 마라.
<laughs> 손을 빼면 우리 방송실에서 BGM 좀 갈아주세요.
뭐 하는 거야?
아니에요. 손을 빼겠습니다.
야, 잠깐만!
미안합니다.
야, 하지마!
손을 뺐습니다. 깡여사 뒤에 있는 손은 이 손입니다. 반주자님 반주 좀 해주세요. 아니, 음악 나와요. 됐습니다. 조금 작게 해주세요. 음악 너무 큽니다. 네. 손이 한 거죠. 깡여사가 한 게 아니라 손이 한 겁니다. 손을 뺀 깡여사는 어떻게 될까요? 아이고, 아이고. 앉아있지도 못하시고요. 아이고, 아무것도 못하죠. 손이 없으면 이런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손이 없으면. 깡여사가 알았든 몰랐든 손이 한 겁니다. 깡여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손이 한 겁니다. 손이 한 겁니다. 깡여사 뒤에만 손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뒤에도 있습니다. 그 손은 바로 하나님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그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이 저와 여러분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의 이 자리에 있게 한 겁니다. 깡여사 뒤에 손을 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절대 안 떠나요. 아멘. 옆에 계신 우리 가족들, 옆에 계신 우리 이웃들, 우리 성도님들 등 뒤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셨음을 인정하는 마음과 그 믿음으로 옆에 계신 분 등 뒤에 손을 한번 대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 등 뒤에 손을 한번 대어주세요. 우리 이웃들 등 뒤에, 성도님들 등 뒤에 손을 한번 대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듯이, 우리 가정을 만지듯이, 우리 자녀를 옆에 계신 분을 만져주듯이 만져주시고요. 가능하면 남자는 남자끼리, 웬만하면 괜찮아요. 이렇게 만지시면서 옆에 계신 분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셔요. 힘 좀 내셔요. 잘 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걱정 마셔요. 자, 이제 손을 떼면 안 됩니다. 손을 딱 붙이세요. 다 이제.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는 것처럼. 아멘. 이 믿음으로 손을 떼지 마시고요. 딱 떼주시고요. 제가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을 할 겁니다. 여러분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운동력 있는 말씀입니다. 그대로 되어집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옆에 계신 우리 가족들, 우리 이웃들, 성도님들이 그 인생에 이 말씀이 적용되고 역사되도록 하나님이 말씀해 주듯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손을 딱 대시고 옆에 분을 쳐다보시면서 저를 따라해 주세요. 사랑하는, 다시 한번요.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아들아, 다 안다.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나는 네 하나님이야. 너를 떠나지 않아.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자, 이때 중요합니다. 너를 할 때마다 옆에 계신 분 이름을 불러주셔야 돼요. 제가 너를 할 때마다 옆에 계신 분 이름을 불러주셔야 됩니다. 모르면 빨리 물어보세요. 지금 요거 할 때 음악을 틀어주셔야 됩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쓰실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름 불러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쓰실 때 사울아 사울아 이름 불러주셨듯이 제가 여러분 너를 할 때마다 그 이름을 불러주세요. 옆에 계신 분은 하나님이 쓰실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옆에 계신 분은 여러분이 지금 보실 때 어떤 분인지 잘 몰라도 제 눈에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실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자녀의 이름을, 성도님의 이름을 불러달라는 겁니다.
이것밖에 안 돼요. 음악 더 크게 틀어주세요.
음악도 불러야 돼요.
더 크게 박수를 쳐야 돼요.
여러분은 더 귀하다.
아멘.
여러분은 더 소중하다.
아멘.
여러분은 더
대단하다.
아멘. 소중한 사람, 소중하고 귀한 사람,
옆에 있잖아. 옆에 있잖아.
옆에 계신 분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당신은 소중한 분이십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당신은 소중한 분이십니다.
당신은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해주세요. 당신은 특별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은
당신은 귀하십니다.
귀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십니다.
그 소중한 분 어디 있어요?
옆에 있잖아.
그 대단하신 분 어디에 있나요?
옆에 있잖아. 옆에 있잖아.
그 소중한 분을 향하여 박수 한번 더.
박수. 할렐루야.
아멘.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믿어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아멘.
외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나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악한 영이 듣도록 외쳐야 합니다.
아멘.
악한 영이 듣도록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악한 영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가정에서
떠날지어다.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싸울 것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세상의 주관자들과 악한 영들과의 이 싸움에서
싸움이야. 이겨야지.
이 싸움에서
승리해야지.
그러니 믿음으로 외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아멘. 여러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박수! 우리를 도와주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
우리를
붙들어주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박수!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